시간을 넘어온 자, 프롤로그, 균열입니다. 깊은 밤, 불 꺼진 도시에 유일하게 불빛을 밝히는 한국우주과학연구소 심야의 연구실. 컴퓨터 팬 소리와 전자음만 가득했다. 모니터의 별자리와 궤도 데이터가 쉼없이 흘러갔다. 삼십 대 초반인 천문학자 민서가 중얼거렸다. 틀림없어 궤도가 맞아떨어진다. 이대로라면 이십삼 년 뒤 소행성이 지구를 스친다. 아니, 충돌할 수도 있어. 그의 손이 떨렸다. 책상 위 전화기가 울렸다. 동료 과학자다. 민서, 또 야근이야? 제발 좀 자. 데이터는 충분하잖아. 민서가 대답했다. 아니야. 충분하지 않아. 이 궤도의 변칙성을 설명할 수 없으면 우린 대비할 수 없어. 민서는 잠시 침묵하다가 낮게 속삭였다. 사람들이 알아야 해. 인류가 준비해야 해. 민서는 연구소 지하로 내려갔다. 그곳에는 그가 몰래 제작한 소형 가속장치가 있었다. 시간과 공간의 미세한 왜곡을 감지하려는 장치. 이론대로라면 궤도를 추적하다 보면 시간의 잔물결이 포착될 거야. 그는 장치를 가동했다. 웅웅하는 저주파 진동이 연구소를 울렸다. 모니터에 낯선 패턴이 나타났다. 나타났다. 시간의 균열. 장치가 갑자기 불꽃을 튀겼다. 전등이 꺼지고 연구소 전체가 암흑에 잠겼다. 강렬한 빛의 틈이 허공에 열리며 모든 것을 빨아들이기 시작했다. 민서가 붙잡은 손잡이가 부서지며 그도 휘말렸다. 민서가 비명을 질렀다. 아!